젠큐릭스, 종목번호 2290. 이 종목은 일단은 이렇게 잡고 점상 들어갔죠. 일단은 지지선부터 잡아드릴게요. 1518이니까 일단 밑에 21선 있죠? 21선에서 이 지지선까지. 간격이 제가 잡아드린 지지선 부근에서 있다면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추후에 만약에 21선이 올라가더라도 21선 근처까지 오면은 21선이 위에 올라가더라도 <clears throat> 21선 근처면 분할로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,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그러니까 21선이 이렇게 상당히 떨어져 있어. 그러면 21선이 대고 매수하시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일단 흐름이나 패턴을 좀 봐야겠지만 일단은 패턴을 볼 수 없으니까 21선이나 일단은 5일선 받쳐주고 있고 3일선 당연히 받쳐주겠죠. 3일선 근처에 있는 <coughs> 죄송합니다. 3일간의 가중평균선이기 때문에 이 이평선이 주가의 평균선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3일선은 이제 3일간의 평균선이라는 거죠. 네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고, 이게 한 번 더 가면 61선 받쳐주고 뭐 120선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저항선이 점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되겠죠. 이 부분은 한번 튈 경우에는 튀어서 누를 경우에는 매수해보라는 거예요. 분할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항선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저항선이 두 개가 근처에 있잖아요. 그렇죠? 저항선하고 61선이 심리적인, 아이씨, 잠시만요. 네, 저항선하고 심리적인 지지선이 근처에 있으니까 두 번 분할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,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만약에 세게 뚫고 안착하는 흐름이 보이더라도 만약에 세게 뚫다가 101선 부딪히다 안 부딪혀도 세게 뚫었으면 안착하는 흐름 보이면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, 밑에서 시작했다는 전제하에 시가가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하나 더 잡아둘까?
네, 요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대응 방법은 똑같아요. 네, 지지선하고 저항선에서.